재난 영화는 제가 좋아하게 된 영화 장르입니다. 재난 자체는 우리가 당하고 싶지 않는 상황이지만 재난 영화는 스펙타클한 묘사가 볼만하고 다른 생명을 구하기 위해 자기 목숨을 던지는 휴머니즘, 불가능한 상황을 극복해서 서바이벌하는 인간 의지가 공통적인 테마로 있습니다. 영화 마션에 보면 화성에서 생존한 주인공이 우주훈련학교 교관이 되어 학생들에게 우주에서의 생존 경험을 가르칩니다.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서 살려는 노력을 하라. 그런데 호흡기를 끼고 온몸이 마비된 에이엘에스 환자에게는 그 절망의 상황에서 뭐라도 먼저 시작해 볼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에이엘에스 병실에서 만난 환자들에게는 분노에 찬 눈빛과 자연사를 선택하지 않고 인공호흡기를 꽂아 스스로 목숨도 끊지 못하게 된 것에 대한 후회와 원망만이 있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저에게 시작해 볼 수 있는 일은 단 한 가지, 그 상황을 뛰어넘는 생각의 전환밖에 없었습니다. 꼼짝없이 누워있으면서 먼저 그동안 외웠던 말씀들을 묵상했습니다. 말씀과 성령의 감동 안에 있다 보니 내 몸의 상황보다 이날까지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가 나오고 피하고 싶지만 어찌할 수 없는 이 절망의 상황에도 평강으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가 나오고 죽은 육체가 돼버린 남편과 아빠를 정성으로 돌보는 가족들의 사랑에 감사가 나왔습니다. 제 모습 속에 감사가 나오니 고통 중에도 웃음을 잃지 않게 되고 아침에 제 얼굴에 띈 미소를 보고 아내는 힘들고 고된 간병의 또 하루를 웃음으로 시작합니다. 아빠의 루게릭병 증상을 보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고난과 훈련에 대해 분노와 두려움으로 더욱 힘들어하던 첫째는 힘든 군 생활 중에 문득 아빠와 함께했던 단기 선교지에서 가졌던 하나님의 임재 경험을 떠올리고 살아오면서 가장 마음이 편하고 행복했던 시간이 언제였나 생각해보니 말씀 읽을 때와 기도할 때, 단기 선교지에서 현지 아이들과 뒹굴 때였음을 깨닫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켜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으로 삶이 완전히 바뀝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진정한 행복의 근원이신 아버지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학대학원을 지원합니다. 군목을 한 뒤 선교지에서 고아 사역을 하기로 헌신합니다. 그리고 아빠가 편한 가운데 웃음 잃지 않고 인내하며 믿음을 굳건히 지키는 모습을 보며 고난은 하나님의 변장된 축복임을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둘째는 아빠 곁에 있기 위해 다니던 덴버 건축회사를 사직하고 이십 대 나이에 베데스다 스튜디오라는 landscape 디자인 회사를 창업합니다. 담담한 모습으로 무엇이라도 시작해보려는 아빠의 모습에 바쁜 와중에도 아빠를 위해 아이 트래킹 컴퓨터를 찾아보게 되었고 주식 투자를 권하게 되고 장애인 차를 찾아보게 되고 아이 트래킹으로 조정하는 전동식 휠체어를 찾아보게 되어 주식 투자로 선교 펀드를 만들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축복을 누리고 예배 후에 캔사스 시티를 곳곳을 드라이브하며 간증글을 유튜브 영상으로 올리고 말씀 묵상한 것을 성경 공부 영상으로 만드는 스스로 생산적인 일을 하는 아빠가 되게 해주었습니다. 감사와 긍정의 생각의 시작은 우리 가족에게 이처럼 연쇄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생각의 시작으로 이 모든 것을 일어나게 하시는 재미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언젠가 읽은 칼럼에서 가뭄으로 비가 내리기를 애타게 기도하던 두 농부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한 농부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열심히 기도에만 전념했습니다. 다른 농부는 기도를 마친 뒤 논에 나가 비를 주실 것을 대비해 논두렁 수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셨을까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혹시 사방이 꽉 막혀버리고 앞이 전혀 보이지 않는 절망적인 상황에 빠져있는 분이 계시다면 힘드시겠지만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감사와 긍정의 생각과 함께 무엇이라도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 다음엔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고 상황보다 크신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ליושב על הכיסא לך כבוד והוד לעולם ועד ואמרו אמן.